세상은 전쟁터, 넌 늘 누군가의 계산 속에 있다. 강홍립 투항 사건. 얼음 바람이 휘몰아치는 만주에서 새로운 제국이 일어났다. 지금의 중국 동북 삼성 요령, 길림 흑룡강에서 솟아오른 그 나라는 곧 청나라가 되었다. 그들의 군대는 폭풍이라는 말로도 부족했었다. 명나라의 거대한 성벽도 수백 년 역사를 자랑하던 중원도 그 앞에서는 바람에 꺼지는 촛불 같았다.
청이 온다.
청의 군대는 폭풍처럼 남하했다. 명나라에게 버림받으면 하루도 버틸 수 없던 나라 조선. 하지만 조선이 의지하던 명나라는 이미 쇠약해지고 있었다. 명나라가 조선에 요구했다.
원군을 보내라. 너희도 전쟁에 책임 있다.
조선은 이미 전쟁으로 온 나라가 폐허였지만 거절할 힘이 없었다. 그렇게 강홍립의 군대들은 명나라로 파병되었다. 압록강을 넘는 순간 강홍립은 모든 걸 깨달았다. 이 전쟁은 이길 수 없다. 조선군은 지쳐 있었고 명군은 붕괴 직전이었다. 전장은 지옥이 되었고 마침내 하얀 깃발이 천천히 하늘로 올라간다. 그 깃발을 든 사람은 다름 아닌 조선의 군대를 이끌던 강홍립이었다. 소식이 한양에 도착하자 조정은 얼어붙었다.
배신인가? 나라를 팔아넘긴 자인가? 명나라가 알면 조선은 끝이다.
하지만 왕 광해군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. 그는 알고 있었다. 강홍립의 선택은 항복이 아니라 수천 명의 목숨을 살린 결단이었다는 것을. 그러나 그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시대에 단 한 명도 없었다. 조정은 명나라의 눈치 때문에 강홍립 가족까지 몰래 감시했다. 강홍립은 청군에게 끌려갔지만 그가 받은 것은 처형이 아니었다. 오히려 청은 그를 현실을 본 장수라 판단했다. 그들은 그에게 예우를 주었고 심양에서 지위를 허락했다. 청나라의 시각에서 강홍립은 이성을 가진 장군이었지만 조선에서는 의심받는 장군이 되었다. 청이라는 신흥 제국이 북쪽에서 내려오고 명이라는 옛 제국이 남쪽에서 무너져가는 그 시대. 조선은 파도가 서로 부딪히는 틈새에서 떠다니는 작은 배였을 뿐이었다.
틀린 건 그 시대였다. 강홍립은 사람을 살렸을 뿐이었다. 강홍립과 광해군, 그들의 죄는 행동이 아니라 잘못된 시대에 태어난 것뿐이었다.